팀JJ 박관장입니다. 저희가 센터 채널을 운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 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앞으로 헬린이 회원님들부터 중급자, 그리고 고급자, 그리고 최상급자 헬창 회원님들을 위해서 기구, 저희 센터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리뷰를 할 예정이고요. 기구뿐만 아니라 프리 웨이트 동작들, 뭐 스쿼트, 벤치프레스, 데드리프트, dumbbell row, barbell row 같은 이런 어려운 동작들도 제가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드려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온라인 PT를 제공할 예정이고, 운동뿐만 아니라 뭐 식단 정보, 그리고 뭐 bulk up 노하우, 커팅 노하우, 그리고 단백질 보충제 고르는 법 등등 다양한 운동을 하면서 나올 수 있는 어떤 다양한 질문들을 제가 Q&A 형식으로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면서 자료를 또 제공할 예정이니까 회원님들 구독하셔서 이 영상을 반복적으로 보시면서 온라인 PT라고 생각하시고 잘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